자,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휴휴암입니다. 양양군입니다, 여러분. 이야, 반갑습니다. 자, 인기 스타가 오늘 여기 촬영 왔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멋진 추억, 멋진 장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 오, 나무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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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관세. 자, 이 황어떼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들? 아이고, 사람들, 팬분들이 많이 왔어요. 기가 있는 고장입니다. 여기 지금 기가 있어요. 어허. 8대 명장의 자리입니다. 황어. 여보세요. 이야, 어떻게 이렇게 많이 있을까요? 갈매기 깍깍깍 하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어허, 좋아. 좋아. 아, 썰어버려라 아주 황어떼. 어허, 이 황어가 횟감인데 이거 텔레비전에서 많이 봤어요. 진짜 와봤죠. 오늘 날씨도 좋고 파도도 좋고 황어가 엄청 많습니다. 요즘 여기. 아하, 아주 상쾌합니다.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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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부처님 계시네. 나무 가세요. 소원성취, 소원성취 기원합니다. 예. 파도가 너무 좋아요 오늘. 오, 예. 자, 너무 좋습니다. 여기 먹이 주는 곳도 있고, 한 봉지 2,000원이네. 물고기 주는 곳도 있고. 어허, 여기서 주나 봐요, 이렇게. 봐봐, 활동, 야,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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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황어떼, 황어떼, 황어떼. 이야, 멋있네, 멋있어. 쭈쭈쭈쭈쭈쭈쭈쭈쭈. 이야, 여기도 많고. 아, 이거 맛있겠네, 소주 10병. 쭈쭈쭈쭈쭈. 저리 가라! 까, 까, 까. 여기도 많네, 여기도. 여봐요. 와, 황어. 쏘가리가 생겼네, 생긴 거야? 어머, 세상에, 나발, 나발, 나발. 이게 웬일이니 그래? 쭈쭈쭈쭈쭈쭈. 수만 마리가 있네. 이야, 좋네, 좋아, 좋아. 아하. 전국에서 다 옵니다. 이런 거 보려고. 어? 대단합니다, 아주 그냥. 어이구, 봐, 봐. 보세요. 어허, 맛있다, 맛있겠다. 여기가 튀는 거 봐요. 먹이 주니까 막 그냥 먹이 주니까 황어. 아이고, 이게 자연산이거든요. 기르는 게 아니거든, 이게. 야, 이거 부처님께서 이렇게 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어우, 대단해. 아, 시청해 주세요. 방어, 숭어. 어허. 이야. 그거 봐요. 이리 보세요, 작가님. 여봐요, 수천 마리요. 3만 마리네, 3만 마리. 어허, 이게 웬일이냐 그래? 세상에 나발나발나발. 황어야, 황어야, 향어야, 황어야. 이런 비용신 새끼 중에. 귀가 좀 있네, 잠깐만.
들어가라. 황어다. 진격하라. 병신 지랄하네. <laughs> 아이고, 재밌다, 재밌어. 오늘 강릉 여행 재밌네. 어휴, 막 던지니까 난리 났네 지금. 이야, 난리 났어 던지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파도 보면서 휴휴암 찾아오셔서요. 여러분들 힐링하시고 힐링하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기 연예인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채널 고정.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Thank you very much. 어허, 이야, 죽인다 그냥. 카트 좋았어.